안녕하세요. 네, 영화인문학 강사 박갑식입니다. 저를 잠시 소개하며 저는 현재 진주 경상국립대학교 평생교육원에서 영화 인문학이라는 과목으로 수업을 하고 있는 강사입니다. 제가 제일 편 물방울을 그리는 남자, 그리고 지금 제이 편으로 하는 영화 엘리제궁의 요리사 역시 이번 학기 수업으로 진행되고 있는 영화입니다. 영화 수업에 결석하신 분들을 위해서 자습을 하시라고, 그리고 참석하신 분들은 복습의 의미로 보시길 바라면서, 또 영화 인문학에 관심 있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 촬영부터 편집, 업로드까지 제가 혼자서 하기에 많이 부족하고 어색합니다. 이해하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 편에서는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일 편이라서, 그리고 아픈 영화라서 오늘은 좀 밝게 화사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화는 프랑스 엘리제궁을 배경으로 하는 엘리제궁의 요리사입니다. 이 영화는 한 여성 요리사가 대통령의 개인 요리사로 일하며 겪는 이야기와 음식과 권력, 인간의 삶과 존엄을 섬세하게 그려낸 작품입니다. 오늘 강의에서는 실존 인물, 그리고 배우, 감독, 줄거리, 그리고 영화가 전달하는 메시지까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의 요리는 철학이 될 수 있는가? 직업을 예술로 바꿀 수 있는가? 당신이 무엇을 먹었는지 말해다오. 당신이 누구인지 알려주겠다. 십팔 세기 프랑스 미식가 브리아 사바랭의 유명한 말입니다. 자기 관리에 관한, 그래서 나는 누구인가? 바로 어, 인문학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저는 음식은 단순한 생존 수단을 넘어서 한 시대의 문화, 역사, 그리고 철학까지 담아내는 그릇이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배우 카트린 포르입니다. 그리고 실제 인물 다니엘레 델피조, 오르탕스 역은 카트린 포르가 연기했는데 프랑스의 메릴 스트립으로 불리는 배우입니다. 천구백오십육 년 프랑스 파리에서 태어났으며 섬세한 감정 표현과 자연스러운 생활 연기로 진정성이 느껴지는 캐릭터 연기가 강점입니다. 코미디부터 드라마까지 폭넓게 소화하는 연기 스펙트럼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일상을 예술로 끌어올리는 배우입니다. 요리 장면 역시 재료를 다루는 손동작 등 디테일하게 자연스럽게 표현하며 전문인으로서의 자존과 인간적인 따뜻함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영화 속 오르탕스는 실존 인물 다니엘 마제델포가 모델입니다. 천구백사십이 년 프랑스에서 출생했으며 어린 시절 시골에서 요리를 배웁니다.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농촌 요리와 테루아 요리 강사로 활동하며 팔 년에서 천구백구십 년까지 프랑수아 미테랑 대통령 개인 요리사가 됩니다. 전통 요리를 고집하며 엘리제궁의 관료주의를 경험하고 이후 남극 과학기지 요리사로 활동하며 모험심과 도전정신을 보여줌, 정신을 보여줍니다. 요리에 대한 경험과 엘리제궁 경험을 바탕으로 요리책을 또 집필하게 됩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합니다. 음식은 권력의 언어이자 기억이다. 영화 속 오르탕스는 이러한 실제 경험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캐릭터입니다. 감독님이 그녀의 책을 읽고 감동을 받고 시나리오를 썼다고 합니다. 감독님은 크리스티앙 뱅상입니다. 이분은 천구백오십오 년 출생입니다. 프랑스 최고의 영화학교 엘디에이치씨 출신이십니다. 또 데뷔작으로 세자르 이관왕을 또 차지하십니다. 인간과 일상을 포착하며 권력과 사적 공간을 자연스럽게 연결하며 이 영화에서도 역시 음악과 삶, 권력을 연결하여 인문학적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그는 이 영화를 단순한 음식 영화가 아니라 자신의 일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존엄을 이야기하려 했습니다. 미테랑 대통령 역을 맡은 장 도르맹송입니다. 천구백이십오 년 출생했으며 프랑스 작가입니다. 언론인이기도 하고 아카데미 프랑스 회원입니다. 팔십칠 세에 처음으로 영화에 도전했으며 대통령의 역할을 연기했는데 인간적인 면모와 지성을 상징적으로 잘 연결했습니다. 요리를 통해 어린 시절 기억과 삶의 정체성을 회복하는 인물로 네, 그려집니다. 영화 속 미테랑 대통령은 장 다로맹송이 연기했다는 것은 단순한 캐스팅을 넘어서 정치와 문학, 권력과 도덕 사이의 상징적인 또 결합이기도 합니다. 권력과 지성의 만남이죠. 대통령이지만 정치가이고 문인의 품격을 가진 인물이 영화 속에서 요리사의 정서적 유대와 미각의 교감을 통해 매우 인간적으로 드러납니다. 데뷔한 그의 모습은 연륜과 지혜를 실존 대통령에게 투영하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는 프랑스의 지식사회의 상징적인 인물로 그의 문체와 사상은 프랑스 정신의 우아함이라는 평을 받습니다. 프랑수아 미테랑 대통령은 유명하시죠. 프랑스의 제이십일 대 대통령으로 팔십일 년부터 천구백구십오 년까지 장기 집권을 했고 프랑스 현대 정치사에 매우 중요한 인물입니다. 그의 통치는 정치적 이상주의, 사회복지 확대, 유럽 통합 정책으로 특정 지어지며 동시에 스캔들과 개인적 삶의 이중성 등 복잡한 또 평가를 받기도 합니다. 사실 영화의 사건 자체는 특별하거나 거창하지 않습니다. 과거와 현재를 오가는 액자식 구성입니다. 그럼에도 이 영화가 특별한 것은 마음을 채워주는 오르탕스의 요리 때문입니다. 이천십이 년 개봉한 프랑스 영화로 실화를 바탕으로 합니다. 시골에서 프랑스 가정식을 만들던 오르탕스가 대통령 개인 셰프 자리를 제안받고 엘리제궁으로 들어가면서 벌어지는 일을 다루고 있습니다. 오르탕스는 엘리제궁의 유일한 최초의 여성 셰프가 되었고 주방은 남성 요리사가 가득한 곳이었고 틈새가 난무한 환경 속에서 일해야만 했습니다. 원색적인 비난은 물론이고 비협조적인 태도로 업무에 지장을 줄 정도였습니다. 음, 이 영화의 첫 장면은 어떻게 시작되었을까요? 자, 오르탕스 라볼이라는 여성 요리사가 남극의 외딴 과학기지에서 일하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그녀는 프랑스 전통 가정식과 지역 요리의 전문가입니다. 어느 날 대통령으로부터 갑작스러운 요청이 들어옵니다. 엘리제궁에서 당신을 원합니다. 대통령은 화려한 궁정요리가 아닌 어린 시절 자신이 먹던 소박한 맛을 원합니다. 오르탕스는 매일 시장에서 재료를 고르고 정성껏 요리를 준비하지만 이미 존재하는 엘리제궁 주방은 남성 중심의 권력구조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엘리제궁이 원래 루이 십오 세의 정부 퐁파두르 부인의 것이었다는 것에 빗대어 그를 대통령의 정부로 디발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녀가 마치 대통령에게 사랑받는 이유가 대통령과 잠을 잤다는 거죠. 그렇게 현실은 녹록지 않았습니다. 메인 주방 셰프의 다툼과 갈등은 물론이고 식품비를 지적하는 관료부터 연로한 대통령을 위한 저칼로리 음식을 만들으라는 주치의까지 대안을 내어놓는 오르탕스에게 강압적으로 대하는 모습에 정말 화가 났습니다. 소스를 쓰지 말라는 주치의의 말에 소스라는 건 버터나 밀가루에 육수와 와인을 섞은 거죠. 제 요리에는 크림과 지방이 없어요. 양파랑 고기즙이 자체 소스가 되죠. 하지만 주치의 반응은 그게 제 말대로 소스라고요. 이렇게 그녀는 갈등과 긴장을 겪지만 포기하지 않고 대통령과 신뢰를 쌓아갑니다. 그리고 그럴수록 시기와 질투가 심해집니다. 그렇게 그녀는 대통령에게 사직서를 제출하고 떠납니다. 영화는 단순한 음식 영화가 아니라 자기 일을 사랑하며 지키는 사람의 존엄을 보여줍니다. 결국 그녀는 엘리제궁을 떠나지만 요리 철학과 삶의 여정은 계속 이어집니다. 그렇게 남극에 있는 프랑스 기지로 떠납니다. 그녀의 요리를 맛있게 먹어주는 사람들이 있는 곳이었습니다. 즐겁게 요리하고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끝에는 뉴질랜드로 가서 트러플 농장을 하러 간다고 기사거리가 없는 호주 기자에게 짝 알려줍니다. 또 다른 도전을 하는 오르탕스를 응원합니다. 이 장면은 정말 감동이었습니다. 대통령이 그러죠. 사람들 때문에 힘들어 있는 오르탕스에게 사람 때문에 힘들죠. 그러면서 나도 힘들어요. 역경이 나를 살아가게 하죠. 그것이 인생의 묘미죠. 이런 속에서도 이 년을 견디고 끝내 사직서를 제출합니다. 그리고 이런 거를 대통령에게 남기고 떠납니다. 이제는 지쳤습니다. 정말 지쳤어요. 그리고 다이어트를 경계하세요. 몽테스키외가 이렇게 말했죠. 지나친 다이어트로 유지된 건강은 병이나 다름없다. 오르탕스가 떠나고 대통령 식사가 다시 메인 주방의 담당이 되었을 때 메인 주방 요리사들은 이겼어 하면서 환호합니다. 하지만 정말 이겼을까요? 오르탕스는 정말 졌을까요? 오르탕스는 하나의 선택을 했을 뿐입니다. 끝이 아닌 시작이 된 셈입니다. 영화가 전하는 핵심 메시지가 뭘까요? 음식은 기억이다. 대통령이 원하는 소박한 음식은 단순한 식사가 아니라 삶의 기억을 담고 있습니다. 음식이 감정과 시간의 언어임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자신의 일을 사랑하는 사람의 품격을 보여줍니다. 대통령님, 저는 진짜 맛을 만들고 싶습니다. 오르탕스는 권력과 조직 내 견제에서도 자신의 철학을 지킵니다. 그리고 여성 전문인의 도전과 존엄을 보여줍니다. 남성 중심의 조직 속에서 자기 자리를 지키는 삶의 의미를 보여줍니다. 전통과 그리고 진정성의 힘을 또 보여줍니다. 좋은 재료를 고르는 것, 그게 요리의 절반이지요. 이렇게 말하죠. 화려함보다는 정직한 재료와 정성, 전통을 존중하는 요리가 중심입니다. 오르탕스는 요리만 잘하는 여자가 아니라 자신의 정체성과 감정을 요리에 담아 표현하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권위적 남성 중심의 권력 구조는 그녀의 감정과 가치를 존중하지 않고 그녀는 감정을 요리로 말하는 방식으로 자기 존재를 회복합니다. 엘리제궁의 요리사는 음식 이야기를 통해 자신의 삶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당신의 요리는 철학이 될 수 있는가? 직업을 예술로 바꿀 수 있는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주었습니다. 오르탕스는 요리에 대한 그녀만의 철학으로 그녀의 요리는 예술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하시는 일을 사랑하고 계신가요?